보온죽통 3종 비교, 조지루시, 써모스, 스케이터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, 나에게 맞는 보온죽통은 무엇일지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조지루시 보온죽통으로 따뜻함과 신선함을 간직하세요. 이유식, 죽, 샐러드까지 300ml 용량으로 휴대하기 간편해요. 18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조지루시 푸드자로 따뜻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750ml 용량의 미디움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어요. 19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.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식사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스케이터 스텐 푸드자 플러스 보조용기 대용량 세트, 포차코. 뛰어난 보온, 보냉 기능으로 따뜻함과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요. 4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용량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기세요. 2위입니다. 따뜻함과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는 조지루시 보온, 보냉 죽통으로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수능생, 이유식, 간편식까지 완벽하게 책임지는 450ml 용량입니다. 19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써모스 보온죽통 푸드자 470ml, Matt Midnight Blue 가 34% 할인. 원가 77,300원에서 51,000원으로 득템하세요. 따뜻함을 오래 유지하는 보온력으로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